러시아의 침공으로 시작된 우크라이나 전쟁이 두 해를 넘겼습니다. 1000km의 전선이 거의 변하지 않은 채 교착 상태에 빠진 전쟁. 언제 어떤 방식으로 이 전쟁이 끝날 것인지 온더스팟에서 긴급 점검합니다. 전쟁이 벌써 2년이 됐는데 전쟁 2년에 맞춰서 미국이 500개 대상인가요? 대대적인 제재를 하겠다고 밝혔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2년을 맞아서 500개의 표적에 대해서 제재를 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군사산업단지뿐만 아니라 러시아가 필요한 물품에 접근하는 데 도움을 주는 많은 제3세계 국가들의 기업들도 겨냥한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포괄적으로 겨냥하고 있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마 역사에서 이 제재가 제대로 작동된 적은 거의 많지 않았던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제재가 지금 효과를 크게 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한 3% 정도 성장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제재에 동참하지 않은 국가가 너무 많고 석유나 가스를 이제 엄청나게 할인을 해서 중국과 인도, 브라질, 또 심지어는 아랍에미리트 같은 나라들도 대규모로 러시아의 가스, 석유를 엄청나게 수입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제일 중요한 건데요. 이미 국가 예산의 3분의 1이 군사 예산에 지금 투입될 정도로 전시 경제 같은 상황으로 모든 산업이 군사와 관련된 부분에 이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이제 정부의 보조, 지출, 또 여러 가지 부양 정책이 러시아 경제를 지지하게 됐고 결국 총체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아우디이우카 이 점령을 당했잖아요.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병력 손실도 굉장히 컸고 지금 2년간의 전황을 한번 정리해 주신다면.
러시아가 3일 안에 이 전쟁을 끝낸다. 그런 목표 하에 절대적으로 열세에 있던 우크라이나의 패배가 누구나 다 정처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키이우 근처까지 진격했다가 결사항전을 하고 또 나름대로 독창적이고 개인적인 어떤 화기들을 활용한 공세에 러시아가 이제 좀 많이 곤욕을 치렀고, 그러나 이제 어느 시점부터 러시아는 이 영토를 이제 굳히기 작전에 들어갔습니다.
침공 당시에는 북부까지 점령을 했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다가 상당히 많이 방어를 했잖아요.
예.
이제는 러시아가 다시 밀려나나라는 기대도 일부 했을 텐데 그건 안 된 것 같아요.
러시아가 처음에 전쟁을 일으켰을 때 소위 이제 몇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소위 나토의 동진과 우크라이나의 탈나치화, 나치 정권이 러시아를 괴롭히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돈바스 지역의 러시아 주민에 대한 학살, 이런 것들을 내걸었는데요. 지금 전황을 보면 결국 구실에 불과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점령하고 있는 도네츠크와 루한스크의 상당 부분, 그리고 새롭게 점령한 자포리지아와 헤르손, 크림까지 연결되는 이 지역은 러시아가 오래전부터 굉장히 확보하고 싶었던 지역이었고, 바로 최소한 이 지역만큼은 확보를 하고 끝내겠다라고 하는 그 목표가 있었습니다. 지금 현대사에서 중요한 게 공군력인데요. 공군력이 우크라이나는 이제 비교도 안 될 만큼 지금 붕괴된 상태고, 러시아는 압도적 우위에 있습니다. 또 미사일, 자체 또 생산하고 있는 탄약 이런 것들 바탕으로 현재 그 전선을 어떤 형태로든지 꼭 지키고자 했던 게 러시아의 지금 목표였고, 우크라이나가 안타깝게도 그 방어선을 뚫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서 지금 추가적으로 오히려 거꾸로 수세에 몰리는 미국과 유럽의, 특히 미국의 군사무기 지원이 지금 막혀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그 수세에 몰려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2위의 군사대국 러시아인데 그 러시아 군대를 막아낸 것 자체가 대단히 대단한 거라고 저는 오히려 그런 식의 평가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각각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우크라이나는 이제 아예 처음부터 전쟁 나자마자 1,800만 명 정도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국내외로 이주, 망명을 했습니다. 물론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하지만 일단 그 상황은 굉장히 엄청나게 큰 인구학적인 변화가 있었죠. 주로 이제 전장이 우크라이나다 보니까 피해 정도가 막심합니다. 이제 2024년 국방비로 전체 국가 예산의 절반, 즉 GDP의 22%를 제정한 예산안에 서명을 했습니다. 중단돼 있는 여러 가지 산업 생산들에 비하면은 우크라이나는 엄청난 또 그 군사 예산을 또 그쪽에다 투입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징병을 더 추가로 한다는 이제 논쟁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도 드는 비용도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로 아마 국방 예산이 무려 이 우크라이나의 3배인 1,200달러에 달하는 예산을 지금 책정을 해놓고 있거든요. 이 전시 경제는 언제까지 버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물가도 상당히 올랐고, 러시아도 이제 지방이라든지 그다음에 지금 어찌되었든 제재 때문에 망가져 있는 부분도 좀 있습니다. 군인들도 추정컨대 14만 정도의 사상자, 사망자, 부상자가 있다고 할 정도로 러시아는 한 18만에서 20만 명 정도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인구 비례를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가 훨씬 더 사망한 사람들이 비율적으로 많다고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초음속 핵 전략 폭격기를 푸틴이 조종석에 타고 하는 영상을 공개까지 했어요.
예.
뭔가 이제 핵 전력 과시하는 것 같은데 이 시점에서 어떤 의도로 공개를 한 거로 봐야 될까요?
어쨌든 이 전선은 사수한다. 이 새로 획득한 영토 우리가 끝까지 가져간다라는 목적이 딱 담겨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전쟁 초반에 반격이 거세지자 러시아 측에서 계속적으로 사람 바뀌어가면서 나왔던 얘기가 핵공격이었습니다. 핵공격에 대한 위협. 그러면서 막 그 전 세계가 벌벌 떨었죠. 그래서 일단 잡아두는 것이죠. 절대로 서방 직접 우리 공격하지 못하게. 그리고 어쨌든 우리가 하는 작전에 우크라이나는 상대가 안 되니까 어떻게든 이제 이 공포감을 최대한도로 극대화시키기 위한 그런 목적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동안, 근데 그러고 나서 상당 기간 동안 핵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요번에 만약에 미국의 공화당에서, 미국의 이제 하원에서 이게 승인이 돼서 다시 한번 에이태큼스를 비롯한 미국의 최첨단 무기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또 이제 러시아가 곤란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번에 아주 쐐기를 박아야겠다 생각을 하는 것이죠. 아마 이 우주 핵무기 배치점을 직접 경고하게 한 것도 이건 아마 미국의 하나의 작전인 것 같은데, 어찌되었든 양쪽 다 그러한 거에 대한 그 가능성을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도 선제적으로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미국 언론인하고도 인터뷰할 때 휴전 얘기도 꺼내면서 휴전의 용의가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맞습니다. 예.
I think you're saying you want a negotiated settlement to what's happening in Ukraine.
Right.
And we made it.
푸틴 속내가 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푸틴은 계속 일종의 작전을 한 건데 전쟁으로 지금 자꾸 비화시키는 건 미국이다, 서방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중단시킬 수 있는 건 그들이다. 우크라이나한테 무기 지원 안 해주면 끝이다. 되게 모호한 말로 합니다. 표현을 하지 않지만 결국 새로운 영토의 확장이거든요. 그 영토는 러시아가 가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중단하자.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랑 우크라이나는 당연히 강력하게 반발을 했고 또 그 협상의 대상에 우크라이나가 아예 빠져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쪽에서는 그거를 포기하고 협상을 하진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것은 만약 그렇게 됐을 때 다시 한번 원래로 돌아가서 원래 처음 전쟁 일으키고자 했던 것이 제일 중요한 게 나토에 대한 동진의 반대였잖아요. 사실은 우크라이나가 일종의 완충지대 역할을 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뺏게 되면 결국 나머지 우크라이나는 영토까지 빼앗겼기 때문에 더 안보적인 위협을 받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더 본격적으로 나토에 가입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러시아는 자신들이 의도했던 건 정반대로 오히려 나토 회원국과 직접적으로 접경을 하는 면적이 엄청 커지는 거죠.
또 다른 변수가 나온 게 알렉세이 나발니라는 인물의 사망인데 내부적으로 위상이 어느 정도 되는 사람이에요?
원래 아주 유명한 인권 변호사고 또 특히 푸틴뿐만 아니라 푸틴 주변에 있는 수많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더 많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억압을 당했던 게 푸틴 개인뿐만 아니라 푸틴 주변에 있는 메드베데프라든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부패와 또 러시아 전체적인 인권 문제를 아주 다각도로 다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제 러시아에서는 제대로 된 야당을 만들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 활동의 영역은 좀 축소될 수밖에 없었고 그나마 조금 열어놨던 블로그라든지 그런 형태로 이렇게 활동을 했었다가 알려졌다시피 이제 대표적인 야권 지도자로 이제 부상을 크게 하게 됐죠. 독극물 중독까지 있어서 독일에서 치료받고 또 가지 말라고 했는데 이렇게 러시아에 돌아와서 난 러시아 안에서 싸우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결국 안타깝게도 이 죽음 상황까지 이르게 되는데요. 2022년부터 지금까지 수십 명의 러시아 에너지 기업이라든지 야권 지도자 혹은 인권 변호사 대부분은 자살이나 사고사로 보도는 됐지만 안타깝게도 거의 다 의문사고요. 푸틴의 그 전쟁의 그 자금줄 역할을 했던 에너지 기업 이 사람들이 많이 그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또 그 중에 상당수가 이 전쟁에 대한 반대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 속에서 나발니 사례도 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2년을 넘겼는데 정말 3년째 저희가 또 교수님하고 이런 대화를 해야 될지 궁금하거든요. 전쟁이 길어질지 어떻게 끝날지 가장 많이 거론되는 변수들 좀 짚어주신다면요.
예, 제일 큰 거는 미국 대선이 될 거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가 만약에 될 경우는, 즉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경우는 아마 이제 더 이상 미국의 지원은 힘들 것 같고, 그럴 경우에 유럽의 지원만으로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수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크진 않습니다만은 우크라이나에서 추가 징집을 하고 또 미국과 유럽이 획기적인 무기 지원을 한다면 또 달라질 수는 있겠으나 그럴 경우에 아마 양쪽의 희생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이고, 러시아가 대통령 선거에 맞춰서 어느 정도 이상은 분명히 그 대공세를 취할 텐데요. 그래서 더 많은 영토를 차지할 텐데 이 지점 이상으로 더 서쪽으로 가서 무리를 하지는 않지 않을까 이런 걸 해보고 있습니다. 러시아도 지금 사실은 많이 부족합니다. 초기처럼 그런 작전을 철저하게 수행할 수 있는 훈련된 병사들의 수는 아주 적은 편입니다. 지금 북한이라든지 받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성능이라든지 또 옛 구식 무기를 여전히 꺼내와서 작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국제적인 여론이나 또 러시아도 언제까지나 전쟁할 수는 없겠죠. 전장에서의 상황에 따라서 정말 많은 게 완전 180도 달라지겠지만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여기에 함의는 이러한 형태로 만약에 전쟁이 끝나게 되면 미국의 영향력은 약화돼서 어느 한편으로는 세계가 다극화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일극 패권이 약화된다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지만 이 다극화 질서를 주도하는 세력이 이렇게 폭력적이고 과거의 19세기식 제국주의식, 식민주의식, 팽창주의식 그러한 영토 확장을 통해서 이렇게 힘을 얻는다면 그러면 이것도 또 하나의 비극이 아닌가.